이제 시설로 가는 길이 이제 시설이 눈앞에 보이기 시작하는데 어, 다 왔네요. <clears throat> 근데 이 달리는 타이밍이 절대 뭐 지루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 여러분들 이 게임 한번 해봤으면 좋겠네. 음, 나 이런 게임이 있는지도 몰랐어 나. 시설 도착. 아스트라 깨부셔. 왠지 계속 <clears throat> 그냥 뛰어가는 건 아니구나. 자막이 뜰 때 딱 속도가 줄어드네요. 참 편하게 잘 돼 있다니까 게임이. 아, 또 물이야? 오! 비상시 아스트라 시설 내에는 노심용해를 막기 위한 <clears throat> 조치가 돼 있다. 펌프장에선 낙진을 피할 수 있을 때까지 코어를 시킬 강물을 지속적으로 퍼나른다. 그러니까 그거네. 그러니까 여기는 다 죽어도 이 공장은 계속 돌아간다 이거네. <laughs>
Welcome to the Astra facility. In case of meltdown, emergency cooling mechanism will initiate.
이런 분위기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중간에 게임하기 조금 힘들 것 같긴 해.
Please vacate the premise immediately during the emergency cooling protocol.
어, 비상침수?
Warning, environmental extraction occurring. Please shut down Astra immediately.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거인 것 같죠? <clears throat> 강물 계속 끌고 있다. 그 뜻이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어디가? 엄마! 아. <laughs> 어, 여기 어디예요? 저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어, 저쪽이 맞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아예 잘못 온 것 같아요. 반대로? 뭐야? <clears throat> 왜 이럼? 반대로 갔다가 한번 오자. 망했네요. 아! <laughs> 여기서 한번 착지를 하자. 그래. <clears throat> 이렇게 편하게 가는 길이 있었잖아.
이건 또 뭐람. 뛰어가야 되겠네. <clears throat> 이 가속도가 될라나? 안 될 것 같은데? 아, 되네요. 이게 아직 아무리 점프를 많이 해도 감이 잘 안 생겨요. 네 발? 오예. 이렇게 많이 써야 돼? 오오오오. 이런 거는 조금 없었으면 좋겠어. 떨어지는 거. 너무 무서워. 이 사람들이 여기 아래서 뭘 하고 있던 거지? 뭘 하고 있는 거지네요. 요 아래 사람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마지막 최종 병기로 과학자가 나오지 않을까? 어. 과학자가 나오면 그거 나름대로 재밌을 듯? <clears throat> 왼쪽 오른쪽에 지금 뭐 엉뚱한 게 하나씩 있긴 한데 무시하고 갈게요. 어, 잠깐만. 어, 물인데 아, 이게 물이라서 점프를 하면 안 되고 그냥 한 번에 쭉 갔어야 됐었는데 그거를 생각을 못했어요. 이 파이프 따라서 잘 달리고 여기서 점프! 오. 이렇게 달리는 곳에서 한번 끊기면은 되게 그건데 아쉬운데. <clears throat> 여기도 지금 가속도 그거잖아요. 가속도 해가지고 한 번에 점프해서 갈 수 있었던 곳인데. <laughs> 뭐지? 갈 수 있나? 아니! 아니! 이거 그냥 달려가면서 점프하면 안 되겠다. 음. 그냥 가서, 아닌데 점프를 해야지 생기는데? 어, 그래, 이렇게 됐어야지. 어허, 어허, 여기 어딥니까? 뭔가 하면 할수록 약간 좀 능지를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피지컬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긴 한데 조금 뭔가 어, 여기선 이건가 라는 생각 때문에 내가 그냥 스스로 고장이네. <laughs> 여기 무슨 일이 있던 거지? 그러게 다 죽어있네.
뭔 놈의 에너지가 이렇게 떨어져 있을까요? 왠지 보스전의 느낌이 난다. 에너지가 해골이다. 해골이 어디? 해골? 아, 그러네. 바닥에 엄청나게 해골이 있네요. 먹이 먹는 곳? 뭐 해골이 엄청 많아요. 그 몬헌에 그거 마냥 그 이름 뭐였죠? 그 몬헌에 보면은 예? 뭐가 오시는데요? 야, 쟤네 에너지를 두르고 있다? 그 빨간색 댕댕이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아 따거! 하지 마세요. 어디가? 오! 야, 이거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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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죽는다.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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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이렇게 많이 준 이유가 있었어. 이거 아까 먹지 말걸. 이거 뭐람? 아니, 피지컬이었어? 갑자기? 자, 여기 싸우기 좋은 곳을 내가 찾지를 못하겠네. 오, 바로 나오셨네? 아, 아, 아. 아따거 아따거. 야이씨, 맞대래. 근데 제가 쉴드가 있어가지고 그때는 또 안 때려줘요. 음. 어허 어허 어허, 나 죽는다. 기다려봐요. 아이씨, 좀만 기다려봐. 나 에너지 좀 먹게. 먹이를 먹는 곳이라고 해가지고 나를 먹을 줄은 몰랐지. 뭐야, 잡았어? 아, 그건 아니구나. 어, 어떻게 피한담 이거? 어, 점프! 앞으로! 야, 이게 뭐야. 아니, 어지러워서 보이질 않아. 아! 살았네요. 뭐지? <laughs> 뭐지? 여튼 성공. 생각보다 막 그렇게 어렵진 않네. 저건 도대체 뭐였지? 이곳은 분명 그들이 식사하는 곳이었을 거야. 아, 그러면 아까 걔네들이 그 신화 속의 그 육식 거인? 걔네들을 얘기하는 게 맞나 봐요. 그 쪼까만 애들이 큰 게 아니라, 어,
It's only the beginning.
이게 이제 그 폭탄인가?
Imagine a weapon of mass destruction without the structural damage incurred. By extrapolating the mechanics of the Leaf Suit's God Hand to a larger scale, I have devised a weapon capable of stripping all life from cities, even in Entire nations when used with the life seed.
음, 이건 탄두. 폭탄. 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커 이건?
The Thanatos cannon will be the optimal superweapon, rendering all others obsolete.
타나토스 cannon. 아, 근데 확실히 이거 미친놈이네. 어.
These bombs we're all competing to produce will look paltry in comparison.
저 위에도 또 있네요. 타나토스. 아, 뭐야. 어, 그래서 이거 가는 길이 어디야? 뭔가 열릴 것 같은 셔터나 에너지를 넣는 그런 게 없네요. 좀 찾아보자. 항상 불빛이 있는 곳으로 가면 됐었어. 여기 있네요. 벽 뒤에 공간이 있어요. 여기서는 떨어지고 <clears throat> 에너지 넣고. 근데 흠, 저 타나토스 cannon인가 머식인가 그걸로. 와, 이건 또 뭐야? 어? 이거 그 어린 정 어린애들.
nineteen forty-four. The latest increase in...
이건 뭐야?
Knew about this the entire time, didn't you?
이거는 그 에너지 씨앗이고.
Miz King, please.
아, 이거 얘들을 여기 가둬가지고 실험을
Could you? They're living creatures.
You have no idea what's at stake here.
했네.
They're embryos. The orbs you've been using are daemon eggs. What you're doing here is...
아, 우리가 에너지로 썼던 게 전부 다 데이몬 알이야. 그러면 얘네들의 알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 구체가 요렇게 변하고 여기서 이제 애들이 탄생이 되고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무한 반복인 거네. 우와, 그러면 에너지로 썼던 거 자체가 지금 이 슈트의 에너지 자체가 얘네들 알이었다는 뜻이네요. Oh my god. 뭔가 좀 그렇다. 그러니까 좀 죽으면은 생명의 대가, 대가로 살아난 것도 살아난 건데 에너지 자체로 이제 죽이고 살리고 했다는 것 자체가 좀 그런데? 음.
Since we had to catch the saboteurs in the act, we allowed them access into the Astra facility during their night of attack. Admittedly, their plan was rather genius.
좀 <clears throat> 게임 자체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끔 만든다.
Since Astra and Soma are linked, they intended to fire the Thanatos cannon connected to Astra's thermal storage at the Soma facility's energy reservoir to create a feedback loop of amplifying intensity until the system blows out.
음. 타나토스 cannon으로 이제 여기를 파괴하려고 했으나 어, 실패를 했다고 하니까 그 타나토스 cannon을 찾아서 저 윤회의 고리, 순환고리 부셔버리러 갑시다.
Not unlike a microphone.
부셔!
We had temporarily removed the life seed from the Soma reactor necessary for the amplification, thus creating a Harmless feedback loop when they attempted to fire Thanatos. Without the life seed, their plan was doomed to fail from the beginning.
아, 생명의 씨앗 자체가 없어가지고 계획이 실패를 했었다.
I will not tolerate any more disruptions. We have lost too much ground to Manhattan.
아,
Operations will resume exponentially. If the orbs will not suffice, then we'll use the damn valley itself.
와. 근데 이 cannon을 만들었다고 쳐도 어, 이거를 운반하는 게 되게 힘들지 않을까? 어디로 가야 되지? 아하, 아하! 들어가. 좌우로 움직여 타나토스 cannon을 조준하십시오. 어디지? 아하. 하, 이건 부셔야지. 저희가 이제 소마 연구소잖아요. 부셔야지. 오, 생각보다 그렇게 이펙트는 강력하지 않네. 뭐야, 그 알들을 흡수하는데? 오. 그러니까 저거 자체가 이제 알을 캐는 그런 거였으니까.
Danger. Thermal core meltdown detected.
아, 이제 물 차니까 나가는 거네.
Protocol initiated. All personnel must vacate the premise immediately through emergency corridors.
도망가자. 노심용해라고 아까 이제 여기 시설에 들어올 때 시설에 뭐 문제가 있을 때 이제 회로를 시키기 위해서 어, 강물을 계속 빨아들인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도망가야 되는데. 도망가! 노심용해가 정확히 무슨 건진 모르겠는데 여튼 저 비상침수를 시작한다고 하네요.
Limit.
아, 말을 들어라 들어라 들어 들어. 깜짝이야. 일단 여기를 빨리 나가는 게 목표겠지? 아, 너무 많은데 애들이? 빨리 빨리 도망갈 수는 있나? 그냥 무시하고 달리는 게 답일 것 같아요. 어, 가다가 걸리적거리는 건 지워버리고. 근데 뭔가 아까 그 가속되는 걸 봐서 그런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달리는 속도가 되게 느려진 것 같은 느낌이야. <clears throat> 아닌가?
아, 뭐야, 잠겼어. 오오오. 야, 에너지가 안 빨린다? 피셔의 사무실? 뭐가 엄청 떨어져 있는데 뭐가 뜨긴 뜨거든요? 아, 여기 있다. 어, 이곳은 사라진다 뭐 어쩐다 그런 말을 하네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기는 세상이 여기를 경험할 권리가 있다고.
There's no escape.
어,
Everyone. They're... They're all getting killed by these things. These creatures.
모두 이 생명체들에 의해 어,
If anyone hears this, please understand. Please understand what we were doing.
저 아래쪽에 식사하는 곳?
The things we created.
그쪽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 같네요.
Must see our achievements. Our work will change the course of human history. Whoever holds this technology holds the world in their hands. Remember what I accomplished.
미친놈이네. 아, 따가워. 그러니까 결국 저 생명체라고 하니까 그, 그거, 그 뭐냐, 저 육식, 육식 거인들? 저 친구들한테 다 죽은 거겠죠? 뭐야 이거. 아하. 얘네들이 이제 육식 거인 얘네들을 얘기하는 건데, 얘들한테 이제 생명을 넣으면은 반응을 안 하니까. 아, 이제 또 달리는 거네요. 달려! 가속도가 안 붙지? 붙었다. 빤스런. 어, 근데 이거 레일을 따라 달리는 게 아니라서 그런지 지금 제가 원하는 대로 조종이 되진 않아요. 저기 밖에 멀리 바깥이 보이는구만. 난 여길 나가겠어. 오, 잠깐만, 이거 한 번에 저쪽까지 가는 것 같은데. 와, 이거 물수제비 때문에 갈 수 있겠죠? 아니네요. 죽은 건 아닌 것 같은데 그 Valley 표시가 안 뜨는 거 보니까. 어, 슈트가 드디어 벗겨졌다. 어, 그럼 이제 소마 시설이랑 저 아스트로 시설? 저거는 다 박살이 난 거네. <clears throat> 일단 사슴이 죽어있고 나무도 죽어있고 다 죽어있고 또 데이몬 알들도 다시 보이고. 에너지로 썼던 것 자체가 저게 알이라는 게 좀 미안하네. 어, 갑자기.
With the combined power of Thanatos and the Brahm Astra Bomb. Power to control the world will lie within the hands of a small few. Every nation on Earth will tremble.
<laughs> 약간 사상, 사상 간의 싸움이라 그래야 되나? 어, 게임 자체에서 얘기하는 것 자체는 약간 좀 사상 간의 싸움인 것 같아요. 어, 여러 가지 신화가 나왔고 뭐가 나오긴 했는데 어, 아만 봐도 좀 사상 간의 싸움인 것 같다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이 게임은 여기서 끝이네요. 아, 근데 게임 되게 재밌어요. 그래픽도 재밌고, 어, 비쥬얼노벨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취향에 따라 많이 갈리긴 하겠지만 비쥬얼노벨 게임들을 보면은 게임하다가 어느 순간 지루해지는 그런 타이밍이 오는데, 약간 이 게임은 볼 것도 잘 만들어놨고 중간중간 쫄깃하게 만드는 재미도 있고 분위기 체인지하는 그 순간도 되게 좋았고 되게 재밌었어요. 음. 음. 자, 여기까지 Valley 재밌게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